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 쓰리빌리언입니다. 쓰리빌리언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쓰리빌리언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빌리언, 어, 작년 십일월 달이죠. 십일월 달에 신규 상장 이후로 뭐 등락이 있었고, 뭐 밑으로 그렇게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크게 빠지진 않았는데 뭐 또 크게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는 아니었고, 뭐 거의 상장 가격 그, 그 내외에서 계속 흔들어주고 움직이다가 뭐 박스권 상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박스권 상단을 지금 오늘 돌파해주는 종가 기준으로요. 종가 기준으로는 뭐 신고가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역사상 신고가가 나왔다. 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추세적으로 긋는다면 뭐 추세적으로 상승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추세 상승이고 어쨌든 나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쓰리빌리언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향후 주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금 어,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빌리언 보시면 이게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예전에 뭐 루닛이라고 있었죠. 루닛, 루닛이 의료 에이아이 뭐 강세를 보일 때 같이 이제 쓰리빌리언도 많이 언급이 되고 했는데, 이제 의료 에이아이 이제 뭐 진단 같은 것들에 이제 강세를 좀 나타나는데, 오늘 나온 내용 보면은 일 분기에 이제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두 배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 두 배가 증가했기 때문에 이제 소위 말하면 호재지 않습니까? 그런 이슈에 따라서 오늘 상승을 해줬다. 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두 배 증가해서 얼마냐라고 하면 절대적인 금액은 낮습니다. 뭐 한 이십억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이십억인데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하냐라고 또 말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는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대감이랑 시장 확장성 뭐 이런 것들을 보고서 어, 들어가는 거고, 또 그걸 보고서 이제 또 앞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의료 에이아이 시장이라는 게 이제 앞으로 이제 소위 말하면 시장이 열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요만한 시장이라고 판단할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계속 커지는 걸 어, 봐야겠죠. 그쵸? 그래서 어쨌든 쓰리빌리언도 지금 현재 주가로서는 지금 뭐 종가 기준 역사상 신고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고점 대비해서는 이날 신고가 한번 나왔지만은 우리가 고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종가를 기준으로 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종가 기준으로는 이제 저항 라인도 다 뚫었고 얼추 이제 다 이제 윗단도 다 매물을 소화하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의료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불거지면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다. 그리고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보면은 이제 뭐 앞으로 진단 수요, 진단 수요가 계속해서 증대되고 해외에 또 파트너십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해외도 진출을 하고 있, 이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또 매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우리가 숫자로 찍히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 어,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우선 오늘 좀 유의미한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장대, 장대 양봉이라고 하기만 어쨌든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어, 저항 라인을 뚫고 그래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 이제 내일, 오늘 거래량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내일 뭐 좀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여기서 한번 좀 조정을 하면서 조정이 나오면서 뭐 칠천이백 원 이 저항 라인을 한 번 더 바닥을 찍고서 어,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다 수익이기 때문에 어, 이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홀딩이죠. 홀딩을 하시는 게 조-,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일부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인 금액은 우리가 뭐 round figure라고 하면은 만 원, 뭐 팔천 원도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저항으로 좀 작용을 했지만, 우리가 뭐 조금 더, 어, 거기다 프리미엄까지 붙으면 round figure 값인 만 원까지는 한 번 더, 어, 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거기까지는 주가가 좀 몰고 갈 수 있지 않나, 밀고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근데 뭐 향후 내일이, 내일이 이제 금요일 시장이긴 하지만 내일 조금 약세에서 조정 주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강한 슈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일단 모니터링 하면서 만약에 헬스케어라든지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수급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 그때 함께 들어가서 타점 잡아서 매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쓰리빌리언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쓰리빌리언. 뭐 쓰리빌리언이라는 단어가 뭐 너무 기니까 그냥 뭐 쓰리라고 주셔도 상관없고요. 제 구독자시면은 그냥 구독자 뭐 이렇게 문자 주셔도 됩니다. 뭐 좋아요 눌러주신 분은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댓글, 고정 댓글 보면 제가 간편 문자 전송 올려놔 드렸죠. 예, 그거 보시고서 눌러가지고, 어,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계속 주가 예측하는 에이아이, 이거 저 여의도에서 어렵게 구한 겁니다. 여의도에서 여러분들. 이것도 계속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어제 영상 올려드렸던 프롬바이오 오늘도 타점 정확하게 들어갔거든요. 지금 무료로 지금 계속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한번 써보시고서 어, 종목을 얘가 투-, 추천해 주는 건 아닌데 종목을 추천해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종목을 추천해 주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 검색기 마냥 종목을 추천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싶은 종목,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종목을 이 내일의 주식, 향후의 주식 주가가 어떻게 될지를 넣으면 이 에이아이가 예측을 한다는 거죠. 주가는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넣어야 되는데, 아니 그러면 내일 이거 오를 종목을 넣어야지 얘가 예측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유튜브에 영상들 계속 올려드리지만 그게 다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제가 어제 프롬바이오 올려드렸잖아요. 그 프롬바이오가 그냥 뭐 아무런 뭐 의미 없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죠? 의미 없는 종목이 아닙니다. 보시면 삼칠칠이공 한번 볼까요? 자, 프롬바이오 어제 제가 찍었던 영상에도 프롬바이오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저항 라인 맞고 이걸 뚫어줄 수 있는 강한 나오면 여기서부터 새로운 파동이 된다. 어제 영상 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돌려봤더니 얘가 이 구간대에서 소위 말하면 타점을 잡더랍니다. 이 밑꼬리를. 그래서 제가 이제 잡고 들어갔는데 오늘 어쨌든 거의 상한가까지 한번 갔다가 소위 말하면 종가는 뭐 한 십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지만 이렇게 잡아낸다는 사실이 저는 어, 좋다라는 거죠. 이 에이아이가. 내일 물론 내일의 주가는 뭐 알 수가 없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본인이 판단하는 기준으로 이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중요한 좀 시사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쓰리빌리언도 내일 뭐 이렇게 떨어질지 조정될지 내일 아니면 이렇게 상승 윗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떨어질지 양봉으로 떨어질지 그건 모르죠. 모르는데 우리는 어쨌든 수익 보는 게 우선 아닙니까? 이 돈 벌려고 지금 다 이렇게 뭐 쓰리빌리언이든 뭐든 이 캔들 보고 지금 빨강색 파랑색 이거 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럼 결국에는 언제 잡든 내일 돈 벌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프롬바이오도 제가 오늘 원래 상한가까지 들어갔을 때 팔려다가 제가 안 팔았습니다. 내일 한번 더 보려고 파는데 저는 솔직히 그 상한가 갈 때 보니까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백만 원 수익이냐 백삼십만 원 수익이냐 저한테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사용해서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분명히 이제 오늘도 제가 영상 이렇게 쭉 올려드리지만 내일 또 이런 영상에서 타점 잡아서 수익을 또 볼 수 있다라는 이 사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드리고 쓰셔서 수익 보셔라는 거예요. 수익 보셔라. 나한테 뭐 물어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본인들이 쓰셔가지고 수익 보시면 그걸로 좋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에이아이를 돌려주면 돌려줄수록 저도 이 정확도가 올라가니까 얼마나 서로가 좋습니까? 그래서 수익을 보, 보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어, 수익 뭐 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 뭐 의료 에이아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어, 활용되는 어, 그런 모습들을 어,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어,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이아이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어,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분석을 통해서 어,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에이아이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테마다, 의료 에이아이다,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어, 테마주로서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렇게 좀 에이아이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공공오구삼공을 넣고 어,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에이아이가 이렇게 어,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으로 뭐 엘에스티엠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공공공육육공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에이아이 모델은 어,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에이아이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어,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에이아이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어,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에이아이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어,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에이아이, 에이아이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어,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어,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어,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리빌리언, 뭐 진단 헬스케어, 뭐 그 의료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수요가 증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고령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어, 이 보면은 병원 같은 데 가면은 가장 중요한 게 진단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어디가 아프면. 그래서 이렇게 진단 헬스케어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시장이 증대되고, 또 해외로 눈을 돌려보면 해외 시장도 무궁무진하다. 전 세계가 다 어떻게 보면 고령화, 선진국들은 다 고령화 추세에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이 평균 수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옛날에 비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시장 또한 늘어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쓰리빌리언도 유망한, 전도 유망한 그런 기업이다. 단지 이제 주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 구간이라든지 여기서 슈팅 구간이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 대응하는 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모니터링 필요하신 분들은 어, 문자 남겨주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정확하게 뭐 우리가 인간의 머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어떻게 보면 뭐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학습시켜서 우리보다 똑똑한 에이아이가 좀 판단하게 해서 그걸 또 플러스 이거에 맹목적으로 믿으라는 얘기 또 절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신규 상장되면 데이터가 적기 때문에 얘도 틀려요. 얘도 에이아이도 데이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그 타점을 참고해서, 예, 플러스해서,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에이아이의 특성이 뭡니까? 데이터가 많아야 정확해진다. 데이터. 이 데이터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얘 같은 경우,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요것도 뭐 참고해서 어, 판단해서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 함께 들어가서 어, 매수 매도해서 수익 보면 그걸로 우리는 뭐죠? Thank you 한 거죠. 예, 또 다른 종목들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또 쓰리빌리언만 계속 소위 말하면 뭐 물고 빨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또 수익 보고, 또 다른 또 이슈가 있으면 또 거기 가서 수익 보고, 지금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 흐름 좋지만 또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관련주가 좋다? 그럼 자동차 관련주로 가서 수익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폭넓게 유연하게, 유연하게 대응을 하는 게 우리 주식 매매, 주식 투자를 하는 개인 투자자의 자세다. 이 한 종목만 가지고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돌면서 순환매 돌잖아요. 그죠? 순환 섹터 돌 때 계속 돌려서 들어가서 수익 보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